마젤란이죠, 여러분들. 마젤란. 나도 이제 되게 약하다고 믿고 싶었었고 거품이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절대 절대 약한 캐릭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젤란 절대 약한 캐릭이 아니고 스킬이 히드라죠. 뭐 히드라로 약간 티치 패거리 약간 독 얼렸다고 해가지고 티치를 이겼다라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 지금 티치랑 만약에 마젤란이랑 다시 만나면은 마젤란 한 방입니다. 진짜 제가 장담하는데. 현 시점 상황 티치 존나 셉니다. 근데 마젤란도 레벨 6가 오픈이 되고 나서 마젤란도 중환자실에 실려갔다고 하죠, 여러분들. 레벨 6가 그만큼 무서운 애들입니다. 걔네들 다 탈출했고 마젤란은 레벨 6 탈출한 애들 막지도 못했을 뿐더러 막다가 중환자실 실려갔다고 했어. 그러니까 레벨 6에 있는 새끼들이 얼마나 무섭다는 거야. 마젤란도 감당이 안 됐다는 소리죠. 시류까지 그래서 이제 깜빵에 들어가 있던 시류까지 빼내서 좀 도와달라고 했는데 시류가 바로 통수. 바로 쳤죠. 마젤란 독동열매 능력자고 초인계입니다. 자연계일 줄 알았는데 초인계입니다. 독동열매 능력자의 상위 열매로서는 이제 시저가 있죠. 가스가스 열매. 확실한 상위입니다. 열매로서는. 근데 마젤란도 내가 보기엔 분명히 좀 세고 어떻게 보면은 해군대장에 가장 가까울 수 있는 그런 능력자였어요. 금사자 시키 때부터 부서장으로 활동했었고요. 엄청 옛날부터. 그러니까 되게 중장도, 그러니까 얘도 약간 짬킹 중장이에요. 짬킹 중장. 되게 옛날 때부터 22년 전이면은 약간 키자루 중장 시절. 라온님 어서와요. 어서와요. 키자루 중장 시절이죠. 키자루. 약간 내가 보기엔 키자루랑 내가 보기엔 사카스키랑 아오키지 얘네랑 같은 동년배 때인데, 시키 탈출이랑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부서장으로 있다가 임펠다운 때 이제 대사건이 터지지. 진짜 애들 다 탈출하고 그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강격됐죠. 예, 그 계급이 내려갔어. 부서장으로. 한니발한테 서장을 내줬죠. 좀 비운의 케이스. 내가 보기엔 어떻게 보면 해군대장에, 그러니까 해군에서 해군 멤버들을 대장에 안 올렸잖아요. 대장에 안 올렸고 약하니까. 그나마 내가 보기엔 가장 대장에 근접해 있었던 게 마젤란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요. 마젤란이 어떻게 보면 해군대장에 좀 해군 직속으로 해군대장에 좀 승진할 수 있는 유일한 좀 어떻게 보면 좀 강력자라고 나도 봤었었는데, 조금, 예, 좀 아쉬운 케이스. 독동열매 따지고 보면 그런 건데, 근데 대장 제목은 아닌 것 같아요. 임펠다운 존나 뚫리고, 한네발이죠. 한네발. 한네발이고 똥배 나왔고, 시키 때부터, 그때 시키 때는 직책이 그렇게 안 높았어요. 야, 부서장이었고, 시키가 뭐라고 하니까 아, 서장이 되고 싶어 라고 만나? 약간 서장, 내가 보기엔 장래 희망이 임펠다운 서장이에요. 장래 희망. 서장이 되고 싶어! 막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옛날부터는 장래 희망 그 임펠다운 소장.
서장이에요. 서장. 시키 보자마자 엄청 쫍니다. 시키가 그때는 사왕이었으니까 존나 세죠. 바다의 왕이었으니까. 자, 시류는 여기서 안 보여줄게요. 샤디죠. 샤디. 시류는 이제 검은 수염 쪽이니까. 샤디. 남에게 고통을 주는 걸 주면서 즐겁다고 하악거린다. 새디스트? 사디가 새디스트에서 나온 말인가? 옥졸 짐승들과 미노타우루스도 있고 제브라도 있고, 옥졸 중에서 여러분들 그게 있죠? 그 동물 애들 걔네들이랑 해가지고 얘 뭐 딱히 그닥 나온 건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안코프랑 약간 얘들한테 약간 좀 몇 번 마주친 적은 있었는데, 그때 뭐 이안코프랑 맞았을 때 빼고는, 맞췄을 때 빼고는 딱히 뭐 그렇게 크게 내용 없는 친구. 앞으로도 나올지는 약간 조금 애매합니다. 예. 살데스인가? 맞네. 살데스. 얘는 어디였어? 몽키디 루피가 우연히 합류한 버기 미스터 3와 함께 맹수지옥에서 난동을 부리다가 함정에 빠졌을 때 불고리들을 이끌고 첫 등장한다. 이후 함정에서 빠져나오는데 성공하고 도망친 루피를 불고리 등을 동원하여 추격한다. 추격이 전부였네요, 이 친구는. 추격이 전부였고, 얘도 있네, 얘도. 얘가 좀 마지막 어디 쫄짝걸려? 제일 나죠? 가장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으로 생겼네요. 임펠다운 멤버들 중에서는 가장 정상적으로 생겼고, 도미노. 표지에서 몇 번 나오지 않았나요? 누구랑 이게, 표지에 좀 나왔었었는데, 표지에. 뭐 쇼핑하는 장면도 나왔었고, 661화 표지화에서는 새롭게 서장이 된 한나발 곁에서 간수장. 간수장이 여러분들 시류의 위치였습니다. 근데 시류보다는 한없이 약해 보이네요. 시류. 시류는 간수장이긴 했지만 거의 마젤란이랑 비슷한 실력이라고 했었으니까, 시류애랑 뭐 똑같은 거라고 하지만은, 너무 능력이 제가 다른 것만, 저도 이제 아는 것만 설명했는데, 유래까지 있다며, 유래. 뒤적뒤적. 임펠다운. 간수들은 복장이나 오프닝에서 하는 하일 히틀러스러운 자세로 볼 때 나치 그 중에서도 슈츠타펠에서 따온 것으로 보인다. 아마 아우슈비츠 같이 강제 수용소와 이미지가 연관되어서 그런 듯하다. 하지만 차이점이 있다면 아우슈비츠는 절대악의 상징이라는 거고, 임펠다운은 엄연한 정당방위라는 거다. 그치? 그거는 그렇죠. 야, 근데 모티브는, 야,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은 나요. 제복 같은 데서. 마젤란부터 해가지고. 안 그렇습니까? 약간 나치 그쪽 좀 나죠, 여러분들? 약간 느낌이? 임펠다운은 여러분들 그거죠. 완전 정당, 약간 정의 이런 거죠. 악을 뭐 막는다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근데 이게 원피스 자체가 보면은 세계의 막 신화, 진짜 있었던 일, 그런 걸 많이 해서 했었어요, 여러분들. 딸바보 기선생님 어서오세요, 형님. 보면은 거의 대부분 그랬어요. 일단 여러분들 해군, 이제 여기서 이제 해군이죠.
아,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해군이 멤버가 좀 중장대까지 너무 많아가지고 다는 뭐 밑에 짬바까지 못했어요. 되게 좀. 이제 이 친구 여러분들 아시죠? 나이가 내가 보기에는 80대야. 80대. 80대, 80대. 콩. 아시죠, 여러분들? 콩. 약간 좀 내가 보기에는 진짜 하는 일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예비군 동대장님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80 더 돼요. 센고쿠 거프. 그러니까 거프 센고쿠 대장 시절, 거프 중장 로저랑 싸울 때 50대 시절에 그 당시에 원수였어요. 존나 높았던 거예요. 아니, 존나 높아. 계급이 존나 높았어요. 그러니까 하는 건 딱히 없는 것 같아. 뭐 오더도 없고. 그러니까 오로성 바로 밑에 느낌에다가 아, 없어요. 뭐 없어 하는 건 진짜 없어요. 무슨 지금의 모몬 갖고 왜, 야, 모몬가는 대장도 못 올라갔는데 얘는 대장을 거쳐서 이미. 근데 싸움은 존나 잘하게 생겼어요. 몸 봐봐. 센고쿠 존나 팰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센고쿠랑 대화하면서 센고쿠가 자기가 제대한다니까, 거프랑 제대한다니까, 자기 이 나이 돼가지고 할 거 없다고 하니까 자기 귀에 거슬린다는 듯이 말하죠. 자기 귀가 약간 가렵다고, 자기한테 하는 소리 같다고. 아, 근데 되게 센 것 같긴 해요. 근데 거프 중장 시절 얘한테 존나 반말합니다. 거프는 얘한테 반말을 해요. 내가 왜 당신의 말을 들어야 되지 하면서. 그냥 거프는 그때부터 자기가 존나 센 거 알고, 원래 대장 정도 되면은 원수한테 반말 많이 까더라고. 이게 원래 원수는 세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대장 중에 한 명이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거프는 그때부터 존나 개기더라고요. 근데 얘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 뭐 오로성이랑 뭐 맞닥뜨리는 것도 없었고, 딱히 뭐 없었던 것 같아요. 대사는 이때 센고쿠 때랑 그 전에 약간 거프한테 뭐라고 했을 때, 원피스 영화 때 센고쿠죠, 여러분. 센고쿠. 센고쿠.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런 말까지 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좀 능력은 센 것 같긴 한데, 아, 존나 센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1대1로 누굴 제압하는 걸 본 적은 없어요. 갓고쿠. 일단은 환숙의 열매가 뭐냐면은 상상의 동물들이란 말이야. 불사조, 사람 대불대불 열매잖아요. 야, 부처 열매. 근데 센고쿠의 열매가 내가 보기에는 진짜 마르코의 열매 그 이상으로 희귀종이란 말이야. 환수종은 다 희귀종이지. 금강불개 존나 센 거. 근데 모르겠어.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정상결전 때 싸우려고 했던 거는 정상결전 때였어. 마르코가 그때 거프한테 딱밥 맞을 때 거프가 나설지는 이제 몰랐나봐. 센고쿠 입장에서는. 근데 센고쿠가 약간 당황을 해요. 마르코가 날아오니까 자기가 지금 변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 센고쿠의 스킬은 몇 개 있지. 쇼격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딱히 다른 건 모르겠는데 쇼격파. 약간 거대화죠. 거대화. 충격파. 존나. 제가 티치 얘네들한테 한번 날렸는데 약간 피는 좀 흘렸는데 바로 그 다음에 흔들흔들 열매로 응수를 하죠. 근데 반반 갔어요. 반반. 센고쿠랑. 존나 세단 소리야, 티치가. 센고쿠의 충격파랑 그 뭐야, 티치가 흔들흔들 먹자마자 반반 갔으니까 진짜. 근데 흔들흔들 열매가 진짜 사기긴 개사기야. 초인계 거의 원톱이죠. 반반 가져가서 존나 센 거야. 그러니까 센고쿠의 능력은 딱히 모르겠어. 어떻게 보면은 거프가 승진을 안 해서 해군 원수에 올라갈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솔직히 생각이 듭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모든 약간 뉘앙스라든지 이런 거는 무조건 해군에서는 거프가 원탑 이런 느낌 나고, 센고쿠 위에 뭐 제트도 있긴 한데 거프가 원탑 이런 느낌 나요. 그래서 요즘 내가 센고쿠에 대해서 좀 알아보다가, 센고쿠에 대해서 뭐 내가 뭐 안 봐도 뭐 센고쿠는 다 아는데 센고쿠랑 뭐 이런 거 많이 비교를 하시더라고. 뭐 카이도우랑 센고쿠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젊었을 때 기준으로는 모르겠어. 뭐 비슷할 수도 있긴 한데, 비슷할 수도 있긴 했는데 지금 만약에 이 당시에 만약에 싸웠으면 센고쿠가 아마 존나 쳐맞지 않았을까. 예. 예. 그러니까 정상결전 일보 직전에 맞아 떴으면 카이도우한테 존나 맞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안 되죠 솔직히 상대는. 센고쿠 딱히 뭐 없어요 얘는. 그리고 걔 누구야, 츠루 중장이랑도 되게 친합니다. 츠루 중장 젊었을 때 사진 보면은 센고쿠, 거프, 츠루 중장, 제트 딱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거프, 어우 존나 세죠 여러분들. 거프 몽키 디 가프. 스킬이 권골 유성탄인가? 조로가 거프가 던진 대포 보고 놀라요. 존나 빠르다고. 저 대포보다 더 빠르다고. 권골 유성탄인가? 아니 스킬이 족빠집니다. 폭탄 던지가 있는데 못 본다, 안 보였다고 했어요. 조로가 조로 쪽한테 던졌는데 존나 빠르다고. 권골 유성탄인가? 그거 있었어요. 왜 이렇게 빠르냐고. 씨발 저 대포가 왜 이렇게 빠르냐고. 상디가 그랬었나요? 존나 빠르다고. 되게 좀 강한 뉘앙스는 엄청 많이 풀렸고, 일단은 로저를 위기에 몰아넣었었죠. 로저를 많이. 그리고 흰수염이 어떻게 보면은 정상결전에서 키자루, 아오키지, 아카이누한테 다 애송이 새끼들이라고 뭐라고 했는데, 센고쿠 만났을 때도 약간 웃으면서 센고쿠 오랜만이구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했는데, 거프가 나오니까 약간 좀 거프라고 약간 좀 예의를 좀 지키는 듯한 그런 멘트. 가프 약간 이런 느낌. 흰수염의 뉘앙스에서 나왔어. 3대장한테는 약간 애송이 새끼들이라고 했고, 센고쿠는 약간 웃으면서. 근데 거프 나오니까 약간 좀, 저 새끼는 인정한 듯한 그런 뉘앙스. 가프 막 이런 느낌을 해가지고. 약간 라이벌이었죠. 시키, 가프, 흰수염, 로저 이 정도 됐던 것 같아. 거기서 뭐 레일리 끼는 사람들은 진짜 원알못이고. 레일리. 그리고 레일리가 잡혔다고 하니까 센고쿠한테 보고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대장들이나 내가 직접 해결하겠다고. 근데 싸봉디에서 키자루랑 맞짱 떠버리기.
일단은 대장에 못 올라간 이유는 아들 하나 잘못 나왔죠? 아들 하나 잘못 나왔어요. 세계 최악의 사나이 몽키 디 도래곤, 그리고 손자까지 미친 해적왕 된다고 깝치고 있네. 컹스하죠. 승진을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포기했던 것 같아, 아들 때문에. 지금 내가 보기에는 올라갔으면 진짜 오로성에 있을지도, 진짜로. 정권의 가프. 저 해적들의 이름에서는, 그러니까 해적들 사이에서는 악마라고 했답니다. 악마. 악마. <laughs> 씨발 존나 웃기네. 정권의 가프, 영웅 가프, 헤이유 가프라고 하죠. 말구님도 100개. 띵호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헤이유 가프. 존나 세지? 일단은 루피가 고무고무 열매에서 이제 좀 이제 이게 타격을 맞으면 안 아팠는데 거프한테 맞고 나서 존나 아파합니다. 패기죠, 그게. 패기. 일단은 마르코 충돌도 진짜 아무 말 못하죠. 거프의 그 딱밤 사건. 딱밤. 나서스 1000스택급 딱밤 사건이 있었죠. 그때는 뭐 존나 그냥 세다는 걸 대놓고 보여줬었어. 다단이라는 내가 보기엔 다단은 이제 산적이잖아요. 내가 보기엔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것 같아, 그 마을에서. 그러니까 거프가 지금도 중장의 직책을 가지고 있는데, 감시관이라는 직책을 가지고 있는데 말했다고 하죠. 자기네 마을이 어디였지? 루피네 동네? 거기를 지키는 데만 쓰겠다고. 나의 힘은, 나의 남은 힘은 거기를 지키는 데만 몸을 쓰겠다고. 그리고 일단 센고쿠랑 금사자 시키를 같이 따구에서 잡았던 적이 있었고, 돈친짜오 뿔 집어 넣었어. 딱밤으로 존나 세긴 합니다. 그러니까 돈친짜오가 그 당시에 되게 큰 해적이었어. 그 당시 5억이었으면은 돈친짜오가 되게 센 해적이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거프도 돈친짜오랑 싸울 때 되게 좀 빡세 했어. 땀 흘리면서. 근데 산 몇 개를 부셨다고 했었나? 기억나시는 분 있습니까? 기억나시는 분? 근데 그 당시 실무회 정도 되죠, 돈친짜오가. 산 몇 개 때려 부셔서 올라갔다고, 너 잡으러 왔다고 했었어. 100개인가? 8개인가? 뭐 산 때려 부셨다고. 뭐 해가지고. 뭐 마지막 전투 장면은 이거였네. 바제스 주먹 날리는 거, 센고쿠한테 주먹 날리는 거, 주먹으로 쳤는데 바제스가 날아갔죠. 그 다음에 추루 중장. 되게 키가 작아 보이는데 약간 중장신형입니다, 여러분들. 중장신형이에요. 어느 정도 키냐면은, 그러니까 루피처럼 그렇게 작은 키도 아니었어. 나 작은 키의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사카스키, 키자루 이 정도의 약간 신장인 것 같아요. 신장이 거프랑 루피처럼 이렇게 작은 체형이 아니라 약간 중간쯤. 그러니까 사람도 이게, 그러니까 내가 소인이 있어, 소인. 루피나 조로처럼 작은 사람이 있고 레일리처럼 그 다음 몸 사이즈가 거프랑 센고쿠 이런 애들. 그 다음에 약간 좀 큰 등치가 티치. 티치. 티치.
키자루가 훨씬 크긴 하겠다. 키자루가. 약간 거푸도 루피보다 훨씬 큽니다. 약간 좀, 약간 중간 정도? 티치는 큽니다, 여러분들. 티치가 제일 약간 좀 거인형이에요. 흰수염은 모르겠네요. 흰수염도 크긴 큰데 많이 커요, 흰수염은. 약간 좀 거인 중에서 좀 소인? 거인의 소인 아닐까요, 흰수염은? 안 그렇습니까? 하이루딘이나 얘네들이 이제 진짜 좀 완전 거인이고, 거인의 소인. 바제스랑 티치가 약간 좀 일반 사람 중에서 좀 대인, 좀 큰 사람. 준 거인이죠. 도피도 커요, 도피도. 도피는 근데 사람치고 좀 큰 편. 마른 체형. 이게 있어요, 이게 체형들이 다. 예. 도피도 좀 큽니다. 베라미는 한 중간 사이즈. 루피보다 좀 크죠. 그러니까 추루중장도 거프랑 키가 그렇게 차이 안 나요. 그렇게 안 작아요. 되게 몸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름의 모티브는 일본어로 학이네, 학. 빨래빨래 열매. 빨래빨래 열매. 근데 뭐 딱히 뭐 없었어요. 도플라밍고의 카운터고, 그러니까 도플라밍고가 이제 한참 성장했을 때, 그 도플라밍고가 한참 성장하고 한참 이름 날렸을 때도 추루의 배는 피해 다녔다고 했어요. 추루가 전담 마크를 했던 것 같아요, 도플라밍고를. 근데 되게 잘 도망 다녔었고, 도플라밍고가. 그리고 마지막에도 이제 도플라밍고 호송은 추루 중장이 맞죠. 넌 어차피 졌으니까 아갈 봉인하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 세계의 패권에 대해서 입을 계속 터는데, 넌 어차피 졌으니까 넌 어차피 패배자야 이렇게 말하니까 존나 부들부들 하면서 헤르속 수갑을 흔들어대죠. 얘가 천룡이는 절대 아니고, 뭐 그거 이외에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흰수 그 정상결전 그 뭐야 전투진영 배치했는데 한 방 먹었죠. 모비디코가 이제 잠수 타고 와가지고 잠수. 사왕 배는 잠수도 되는 것 같더라. 가프도 추루짱이라고 부르며 서로 농담할 정도로 친한 사이인 것 같다. 하지만 동기인 센고쿠나 가프보다 나이는 더 들어 보인다. 나이가 정확히 몇인지 모르겠어요. 돈키호테 도플라밍고가 예전에 있어요, 여러분들. 그때 그 마리조아 했던 회의에서 그 스테인레스 중장 가지고 놀았을 때 있어, 도플이. 근데 거기다가 착한 아이니까 그만둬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바로 도플라밍고 말을 듣더라고. 그러니까 절대 약한 전투 능력은 나오지 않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웬만한 칠무에는 제압할 정도 아직도. 스테인레스 중장이 있어. 스테인레스 중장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족빠지죠, 진짜. 내가 보기엔 난 요즘 이 새끼 제일 좋아. 존나 세요. 내가 보기에는 루피의 최대 적은 내가 보기에는 카이도우가 아닌 이 사카스키 원수야. 존나 세요, 진짜. 티치도 도망갈 정도.
루피의 최대 마지막에 가로막을 거는 내가 보기엔 사왕도 아니다. 그건 아카이누야, 아카이누. 지금 나도 카더라로 들은 건 줄 알았는데 지금 소문 떡밥에 들리는 걸로 의해서는 지금 로우 아니면은 샹크스가 죽는다고 하는데, 키자루도 나도 좋아하긴 하지만은 여러분들 사카스키는 거의 뭐 진짜 정의 그 자체. 많은 분들도 말이 많아요. 정상결전에서 체력 빠진 아카이누의 공격을 샹크스가 막았다고 해가지고 샹크스가 아카이누 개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둘이 싸우면 내가 보면 몰라. 1대1로 맞짱 뜨면은 사카스키가 이길지도 모르고, 내가 보기에는 절대 누가 이긴다고 보긴 힘들어. 사카스키가 근데 내가 보기엔 지금은 이길 것 같아. 원수 버프까지 받아가지고. 샹크스가 학살하신다는 분들 있는데 나도 이거에 대해서 진짜 말이 많잖아. 이게 왠지 사왕이 존나 세가지고 대장 한 명을 압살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야. 이 원피스의 대립구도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대장 한 명이랑 사왕이랑 싸운다고 해서 그렇게 막 비슷비슷할 것 같아. 근데 더군다나 사카스키의 지금 포스면은 지금 존나 센 거지. 얘는 공격도 존나 많고. 압도하긴 분명히 힘들어. 내가 보기에는 사왕이 대장을 압도하긴 힘들어. 비슷비슷해. 장담하는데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특정 애들은 세겠지. 사왕이 더 셀 겁니다. 아마 카이도우 같은 새끼들은 답도 없어 보이긴 해요. 근데 내가 보기엔 카이도우랑 아카이누랑 맞짱 뜨면 이제 볼만할 것 같긴 합니다. 둘 다 약간 주먹에다가 체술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슷해야 사왕이 대장은 이겨야 되는 게 맞긴 맞아. 근데 좀 더 점수를 주면 만약에 이게 밸런스로 따지면 사왕이 좀 더 세야 맞긴 맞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또 안 되는 게 사왕 및 엄청난 이 바다의 해적들이 있잖아. 그걸 막으려면은 대장도 그만큼 세야 돼. 아무리 난 진짜 사왕한테 대장이 1대1 그냥 지겠다고 생각했는데 그 바다의 엄청난 해적들이랑 사왕이랑 같이 다 막으려면 내가 보기엔 대장이 진짜 내가 1대1 깔만 해야 돼. 아카이누가 근데 내가 보기엔 사왕 그 누구한테 발릴 클래스는 아닌 것 같다 지금. 아카이누 미쳤죠 지금. 근데 또 아오키지 또 아니 또 존나 존나 또 잔인해. 정의 그 자체여가지고. 아오키지 발 녹았더라. 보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들? 아오키지 발 한쪽 없는 거. 그러니까 얘도 내가 보기엔 신체 부위 중에서 어디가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일단 어깨 쪽 존나 다쳐있고, 나도 그래가지고 오른쪽 손이 마그마로 지금 유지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공개는 됐어요. 장갑 끼고 있죠. 근데 장갑 아직도 봐야 됩니다. 귀 쪽이랑 해가지고 다 나갔어요 이쪽. 그리고 아오키지는 말하는데 그쪽 상처는 왜 그냐고 물어봤는데 혈기를 엄청 부렸다고. 그러니까 아카이누랑 싸우는 거죠. 장갑 없이 손까지 있었습니까?
그럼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분명히 만화책이라든지 만화에서 나왔어요. 박빙이었다고. 근데 신체 부위 어딘가에 내가 보기에는 아카이누가 성한 걸로 봐서는 아카이누가 좀 압승까지는 아니어도 좀 여유가 있었나 보긴 하다. 사왕끼리는 싸우기 애매모호하죠. 정상결정 때 흰수염, 젊은 흰수염이었으면 아카이누 뒤졌다. 물론 젊은 흰수염이었으면 그렇겠지. 근데 흰수염이 그 나이에도 근데 3대장들한테 그랬어요. 애송이 새끼들이라고. 대장 정도는 자기한테 애송이라고. 근데 아카이누한테 뚫려버리기. 마지막에 머리 한쪽도 없어졌죠, 거의 여러분들. 예, 머리 한쪽 없어지고. 근데 사카스키가 내가 보기에는 진짜로 이게 원수 이 승진을 엄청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 흰수염 어떻게든 잡으려고 끌어들이려고 스쿼드까지 써가지고 막, 흰수염이 따골당했다고요? 따골당 마지막 쪽에 따골당하긴 했지. 그 검은 수염 애들 따다닥 존나 맞으면서. 근데 거의, 근데 따골이 아니라 흰수염이 전투했던 애들은 누구였냐면 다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일단 아오키지. 조즈 때문에 근데 내가 보기에는 조즈 아니었으면은 아오키지랑 싸우다가도 내가 보기엔 치명타 입었을만 했어. 아이스 블록 파르티잔. 파르티잔 100% 맞는 각이었거든요. 아이스 블록 파르티잔을 100% 맞는 각이었는데 조즈의 죽방이 살렸고, 키자루한테는 좀 당했어요. 솔직히 이거는 내가 킥박이라 그런 게 아니라 키자루가 leash를 존나 해줬어. 흰수염 상대로 1대1로. 키자루 같은 경우는 창 같은 거 두 번 피하면서 레이저로 팔 존나 찔렀어요. 가슴 쪽에다 레이저 쏘고 여기다 또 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키자루가 어떻게 보면 제대로 토스 해줬지. 그러다가 이제 사카스키가 마무리 지었지. 구멍 존나 뚫었어. 킥박이가 또가 아니라 흰수염은 키자루한테 데미지를 못 입혔어. 유단시타네 각오로 진지버든 유단시타네로 팔 존나 뚫고 했었지. 진짜 찾아보세요. 기습한 게 아니야. 어떻게 기습이야. 바로 앞에 나타났는데 흰수염이 창으로 애송이라고 하면서 딱 잘랐는데 빛빛 열매로 씹으면서 창 칼로 밟고 삐용 유단시타네. 거기서 나왔죠. 제대로 보냈지. leash 제대로 했죠. 보르살리노. 테나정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루피와 마찬가지로 주먹 위주의 기술이 많다. 이렇게 비슷한 타입이라는 걸 언젠가 루피랑 싸운다는 건데 629화부터 바뀐 오프닝에 해군이 이끌고 루피가 대결을 펼치는 모습이 나온다. 그 오프닝에서 지금 3회 전 오프닝에서도 루피랑 싸우는 장면이 나왔는데 루피랑 마주친 적도 없다는 거. 카이도우랑 지금 여러분들 애니에서 마주쳤잖아요. 내가 보기엔 카이도우랑 루피랑 이제 마주치려면은 몇 년 남았다는 거. 아직도 사카스키랑 마주친 적도 없기 때문에.